여러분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하셨죠? 이번 시간에는 요즘 핫하다는 오징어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오, 아주 잘 만들었군요. 아니, 구독이라고 써져있네요. 이건 운명이다. 지금 당장 누르세요. 그럼 바로 플레이하러 가. Good morning! 바로 가보겠습니다.
Can't believe I
오, 잘 만든 게 보, 벌써 눈에 선하군요. 어, 오,
get away from me.
깔끔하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궁을 좀 채워주도록 할게요.
Don't be salty.
이렇게, 자. 아니, 여기도 구독이라고 써져있네요. 이건 운명입니다. 어서 누르세요.
Whatever.
어, 망했네. 아, 제가 트롤을 해버렸어요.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Get away from me.
우와, 저, 잡았습니다. 이건데 아주 좋군요.
C E O of Brawl Stars.
힐 패드 지점을 어, 얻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오, 저놈이군요. 잘 가라. 다시 힐 패드 지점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Leave me alone.
오! 이겨버렸습니다. 아주 좋군요. 자, 그럼 이제 듀오 쇼다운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친구 한 명을 초대할게요. 응? 그럼 쇼다운을 좀 하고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Back on the grind.
일 등 치킨 역시 에드가가 제격입니다. 어, 잠깐만. 오, 좋습니다. 팀은 뭐 하는 건가요, 지금?
Don't be salty.
아픕니다. 오, 오, 오.
어, 티모님 잘가. 와우, 사셨네. 와. 아주 짭조름하게 살아남으셨습니다.
Don't be salty.
오케이, 튀어버리고 이거거든.
Don't be salty.
오, 이겨버립니다. 이거거든. 이게 바로 나의 클래스. 바로 여기 들어가서 플레이어 있는지 바로 플레이어 있으면 바로 싹쓸이 하도록 할게요. 없네. 오, 플레이어 신원. 아, 오, 주유탄. 여우 부계네. 여우야, 날려버려! 어? 뭐해! 아, 나 죽어, 잠깐만, 잠깐만. 나 죽어버렸어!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아! 저 삼 등이네.
This is so easy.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잘 보셨다면 좋아요 꾹, 구독 꾹. 자, 그럼 안녕!